약이 제대로, 약이 되도록 PillDoc.
음, 저는 한남동 순천향병원 앞에서 가장 큰 태평양 약국을 운영하는 이예형 약사라고 합니다. PillDoc은 초창기부터니까 한 이 년 정도 사용한 것 같아요. 어, 일단 편하죠. 어, 장점은 칼라로 자세하게 그림하고 같이 나오니까 상당히 비교하기가 편한 것 같아요. 복약을 하기에도 편하고 사람들이 필요한 약이 어떤 건지 알려줄 때 상세하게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작고 어, 몇 줄 안 되는 설명, 그런 거에 익숙해 있으시다가 저희 약국에 오셔서 이제 PillDoc을 써보신, PillDoc의 복약 지도문을 써보신 사람들은 커서 좋다라는 말을 일단 많이 하시죠. 가시성이 뛰어나요. 그러니까 이제 환자분들이 어떤 경우에는 병원에서 약을 이제 처방을 내고 약국에서 복약 지도를 해드릴 때 어떤 약을 빼고 드시는 경우가 간혹 생깁니다. 근데 그 경우에 설명만 해드리는 것만으로도 혼자서도 하실 수 있어요. 어르신들한테 그거 힘들거든요. 도움 많이 됩니다. 도움이 되실 약사님들은 갓 졸업하신 약사님들, 이제 약국이나 병원이나 이런 쪽에서 환자들하고 상담을 시작하는, 이제 시작하시는 약사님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어, 지금은 딱히 바라는 거는 없고요. 뭐 에이에스나 아니면 저희가 필요한 거를 얘기할 때 상당히 빠르게 케어를 해주니까 지금은 상당히 만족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뭐 특별히 개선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약이 제대로, 약이 되도록 PillDoc. 가입 문의 공이 육구사일 일구삼팔.